또 정치병 환자들한테 한마디 짓거릴게, 씨발려나. 야, 일찍 있지. 그 족같은 부심 언제까지 부릴래? 응? 네 인생은 망했는데. 꼭 거지 같은 것들이 정치병에 걸려있어. 왠 줄 알아? 자기 인생이 존나 불만이니까 정치를 못해서, 야, 네가 이걸 못해서 뭐 내 인생이 좆됐다, 우리나라가 뭐 망한다 그러는데 그냥 네 인생이 그냥 개처 망한 인생인 거야. 알겠어? 어디서 병 같은 것들이. 야, 정신 차려. 네 부모도 너 낳은 거 존나 후회하는 거 알지? 하긴 네 부모도 일찍 일찍 그런 것도 가정교육에서 나왔겠지. 나는 일찍입니다. 저는 이찍입니다. 참 내세울 거 없다. 네 인생 발전이나 하렴. 정치병 걸린 애들 가난내 존나 나. 또 부들부들 하겠지. 열심히 부들부들하고. 음, 얼굴도 먹같이 생겼는데 돈도 먹같이 없고. 야, 꼴에 살아라. 음, 숨은 쉬어. 꼴에. 음.